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예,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삼월 십오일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돈으로도 못 가요. 찬양하겠습니다.
네, 예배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을 한 주간 동안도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하셨다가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주에 말씀에서 노아처럼 하나님 말씀에 즉시 순종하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것들을 용서해 주셔서 이 시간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위험한 때를 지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함께 하심을 믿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일에 게으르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속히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도 집중해서 잘 듣게 하시고 앞으로 일주일 동안 생활하는, 생활할 때에 힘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은 우리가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네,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정성껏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드린 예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드린 손길에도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잘 뽐내지 않나요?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잘 뽐내지 않나요? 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좀 길지만 우리, 어, 우리 모여서 예배 드릴 때 말씀을 읽을 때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읽었던 것처럼 우리 집중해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일 절 읽습니다. 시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들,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예, 아멘. 예. 어, 겸이는 어, 수학을 사십 점 받았나 봐요. 오만이는 그런 겸이를 놀렸어요. 겸이는 수학이 사십 점이래, 사십 점이래, 바보래요, 바보래요. 아, 그러자 다른, 다른 친구들까지 몰려와서는 같이 겸이를 놀렸어요. 결국 겸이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잠시 후 반에서 가장 공부를 잘하는 사랑이가 울고 있는 겸이에게 다가와서 말했어요. 괜찮아, 울지 마. 나랑 같이 가자. 그러자 오만이는 겸이를 도와주는 사랑이까지 같이 놀렸어요. 사랑이는 바보, 겸이를 좋아한대요. 와, 그렇지만 사랑이는 묵묵히 겸이를 도와주었어요. 그러자 같이 놀려대던 친구들이 자신을 부끄럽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오만이를 이상하게 생각했어, 오히려. 그리고 잠시 후 친구들은 오만이 곁을 모두 떠나가 버렸어요. 친구들, 뽐내고 자랑할수록 사람들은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더 미워하게 돼요. 하나님도 겸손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교만한 사람을 미워하신다고 하셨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아주 교만한 사람들이 나와요. 교만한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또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노아 홍수 이후 사람들은 점점 많아졌어요. 우리 지난주에 노아 홍수에 대해서 배웠죠. 그들은 같은 말과 같은 언어를 사용했어요. 그들이 모여서 함께 회의를 했어. 우리가 우리의 힘을 모아서 저 하늘 높이 닿는 높은 성과 탑을 지읍시다. 맞습니다. 이렇게 짓지 말고 아주 튼튼하게 지읍시다. 돌 대신 튼튼한 벽돌을 굽고 역청 말고 진흙으로 아주 견고하게 지읍시다. 어, 그래요. 그렇게 해서 하늘에 닿도록, 하늘에 닿도록 높이 짓고 우리의 이름을 온 천하에 드러내고 다시는 온 땅에 흩어지는 일이 없이 모두가 모여서 같이 잘 살아봅시다. 우리 힘으로 말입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마음을 모아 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무슨 건물을 어떻게 짓는지를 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이토록 교만하게 행하다니 이 무리가 한 민족이요 한 언어를 쓰다 보니 이런 일을 꾀하는 것 같군. 다 짓고 나면 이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겠어. 저들의 언어를 모두 다르게 만들어 혼란하게 만들어야겠다. 곧 사람들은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았어요. 조금 전까지 서로 같은 말을 쓰던 사람들이 지금은 전혀 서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바벨탑을 지으려던 사람들의 계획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어요. 서로의 말이 다르게 되어 더 이상 같이 살지 못하고 모두가 뿔뿔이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흩어지, 흩어지지 않으려던 사람들의 계획은 그들의 교만함 때문에 오히려 흩어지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미워하신다는 거예요. 하늘에까지 닿도록 탑을 쌓고 우리의 이름을 온 세상에 알리자고 하는 사람들의 교만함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셔서 더 이상 짓지 못하게 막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흩으셨죠. 이처럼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이 싫어하실 뿐만 아니라 미워하기까지 하셔요. 사람에게나 하나님께 뽐내고 싶어하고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깔보려는 교만한 마음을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성경에 보면 교만은 죄라고 말씀하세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하고 결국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죠. 교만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바래요. 반대로 두 번째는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죄로 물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 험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겸손을 보여주신 하나님이셔요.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이 땅에서 자신을 낮춰 겸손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도우시며 또 한없는 위로와 은혜로 사랑을 베풀어 주실 거예요. 어, 우리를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는 죄를 짓지 않도록 죄를 멀리하며 살려고 우리는 노력해야 돼요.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하는 기도도 잊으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지만 우리는 죄를 짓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 사랑, 사랑하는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혹시 나보다 못한 친구를 무시한 적은 있지 않나요? 뭐 뚱뚱하고 못생겼다고 다른, 다른 친구들을 놀리진 않았나요? 이렇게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겸손하게 사는 것일까요? 먼저 우리의 마음속에 늘 이런 생각을 간직해야 돼요. 첫 번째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내 친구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자는 마음을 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간직해야 돼요. 자, 이제 우리가 겸손하게 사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어요. 이 시간에 결심 문장을 외치면서 하나님 앞에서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교만한 마음이 생길 때마다 또 이것을 마음속으로 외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시작! 내 친구를 내 몸과 같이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자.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 친구를 내 몸과 같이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자. 아멘. 그런 친구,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세상의 모든 곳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늘 항상 믿으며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들을 싫어하시고 겸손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누구라도 존중하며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예배드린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에 공과하는 거 잊지 말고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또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잊지 마, 잊지 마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